네, 안녕하세요. 주세남의 수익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월 이십오일 특징주 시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카카오게임즈, 한네트, 포스코엠텍, 한국컴퓨터 총 네 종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어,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카카오게임즈 상장했을 때 굉장히 얘기가 많이 있었죠. 어, 공모할 때도 굉장히 많이 인기가 있었고, 그리고 뭐 상장 이후에도 어, 굉장히 크게 어, 상승을 하고 나서 주가가 계속 빠졌어요. 주가가 계속 빠졌고, 음, 지수 상승 시기에 오히려 이 종목은 이렇게 계속 눌리는 흐름이 어, 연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 일월 말부터 좀 움직임이 있었고, 지금 이월 달 들어보면 어, 주봉상 이월 달에 꽤 좋은 어, 상승 구간이 있었죠. 이월 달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어, 주봉상도 어, 점차 점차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게임즈가 어, 지금 처음에 공모했을 때 굉장히 인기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일단은 좀 수그러들고, 그리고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수익을 본 그런 어, 기관 물량이나 혹시, 혹은 뭐 개인 물량들, 이제 그런 물량들이 점차 점차 이렇게 서로 어, 순환이 되면서 이게 점차 점차 이게 자리를 잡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 여건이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지났고 상장 이후에 어, 이제 점차 점차 이제 풀리고 있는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도 이렇게 어, 상승하는 어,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뭐 카카오게임즈 성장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누구든지 부인할 수 있는 부분은 없어요. 워낙 어, 플랫폼이 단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종목 한번 어, 특징주로 오늘 한번 뽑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한네트예요. 한네트. 한네트가 최근에 뭐 디지털 화폐라는 어, 뭐 테마가 생기면서 주가가 이렇게 급상승을 했고, 오늘은 지수 상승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분봉 보셔도 엊그제 같은 경우에 상한가라, 상한가에서 살짝 무너지고, 어제 어, 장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상승, 그리고 지속적으로 좀 늘리다가 오늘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하다가 또 막판에 밀렸죠. 이게 위아래로 흔드는 흐름이 나오는 걸로 봐가지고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어, 좀 주가 위치가 좀 조, 조심해야 될 수도 있는 구간이 어, 접어들었을 수도 있다. 이 디지털 화폐라는 이슈 자체가 뭐 아직까지는 뭐 그냥 뭐 꿈 같은 얘기죠, 사실. 어, 달러 자산을 대체할 수 하게 된다면 정말 뭐 세계적인 경제, 어, 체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뭐 이제 있을 수 있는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 달러와 패권을 위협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가 어, 어떻게 될 것인지 이제 그런 게 이제 자리를 좀 의논이 되고 자리를 잡아야 될 텐데, 지금 이제 그런 성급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어, 그러한 재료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들은 그냥 단순히 어, 재미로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포스코엠텍인데요. 포스코엠텍 최근에 움직임 좋았어요. 포스코 관련주가 최근에 굉장히 좋습니다. 포스코 강판이라는 회사도 있고, 뭐 포스코 강판은 좀 다른 재료로 움직이긴 했지만 포스코엠텍은 구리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래서 음, 뭐 구리 가격 상승하고 나서 움직인 종목들 뭐 이구산업 있었고, 뭐 국일신동 뭐 그런 종목이 있었습니다. 뭐 이구산업이랑 국일신동 그 종목은 막 제가 알기로는 같은 그룹에 있는 회사인 걸로 알고 있고, 어, 뭐 이 포스코엠텍도 뭐 구리 가격 상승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고는 있습니다만, 에, 이 원자재 상승이 한다고 해서 이게 뭐 주가가 지금까지 뭐 크게 갔었거나, 음, 뭐 이렇게 뭐 그랬던 적은 제 기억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이 원자재 관련한 이슈는 시장에서 특별히 뭐 성장의 재료로 인정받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쪽의 내용도 조금 더 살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컴퓨터라는 종목을 가져왔는데, 이 종목이 오늘 굉장히 거래량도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어, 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뭐 영업이익이 엄청 증가를 했고, 그리고 또 이제 배당을 집행을 할 수 있다라는 어, 뭐 그런 내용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고, 오늘의 어떻게 보면 어, 뭐 좀 하이라이트 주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한국컴퓨터. 그리고 제가 좀 주, 주의 깊게 본 종목이 오늘 세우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뭐 이거는 제가 어 예전부터 좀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어 뭐 오늘 완전히 뭐 이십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까지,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제 장 막판에 조금 밀리면서 십육 퍼센트대에서 어 마감을 하긴 했는데, 어 이 종목이 홍준표 의원 관련주로 이제 묶였고, 최근에 정치 관련주들이 오늘, 특히 오늘 정치 테마주들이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재명 관련주들이 계속 상승을 해왔었고, 대신에 이낙연 관련주들 움직임은 조금 없었죠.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관련주들도 최근에 움직임이 좀 뜸했고, 어, 그에 반해서 이렇게, 어, 뭐 세우글로벌이라는 홍준표 관련주들이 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게 좀 오늘의 특이사항이라면 좀 특이사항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네 종목 말씀드렸는데, 이제 한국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봉 같은 걸 한번 보시면, 어, 이렇게 갔다가 막판에 이 매물대를 만들면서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종목은 단기적으로 좀 바로 매수하고 그러기엔 좀 위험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장대 양봉이 떴고, 어, 이 자리에서는, 어, 추격 매수하다가는 크게 물릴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 좀 그런 부분들 잘, 어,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이 어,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요. 다우존스 굉장히 많이 어, 상승을 해서 끝났고, 나스닥도 완전히 좋았습니다. 어, 나스닥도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도 어, 어, V자 반등이 바로 일어났습니다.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하락이 꽤 있었는데 오늘 뭐 그거 부분을 거의 대부분 메꾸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 코스닥도 어, 굉장히 어, 세게 움직였어요. 어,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들이 거의 이조 가까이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뭐 이렇게 이조 가까이 매도하는 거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뭐 계속 매, 개인들이 정말 매수 많이 했을 때 한 이조 가까이 매수했었던 걸로 아는데, 오늘 기관이랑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수를 했습니다. 일조 가까이 매수를 했다는 부분은 엄청나게 매수를 진행을 했던 거고, 어, 개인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거는 앞으로 매매 동향 상으로는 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 같아요. 어, 개인들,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도 물건을 쏟아내고 개인들이 그것을 받는 상황이 됐다라고 했을 때는 좀 안 좋은 상황이 전개될 수가 있었는데, 다행히도 개인과 기관들이 지속 이렇게 강하게 매수를 어, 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 다행히 어, 수급 여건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라는 어, 부분이 있어요. 자, 오늘 어, 뭐 특이 종목 살펴봤고요. 정말 시장 상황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